우와.
와. <laughs>
가보자. 날씨가 선선해.
그러네. 현재 시간은 4시 15분.
벌레가 있어서 못 가겠어.
<laughs> 여기야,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이 사이즈가 있고, 이 사이즈가 있고.
작은 거 살까? 불편할까봐 들고 다니기.
근데 너무 작지 않을까?
이 정도면 뭐 다 되지 뭐.
그래?
응. 라면 끓일 수 있고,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고.
조그만데? 그래? 나는 이렇게 작은 거 처음 봤어.
근데
그런데 이거 특가 상품이라서 엄청 싸.
<laughs> 이
이거 큰. 아, 이거 괜찮아. 내가 들게.
경이 안 들고 와.
너 뭐 먹을 거야?
나는
난 게토레이 9,900원.
990원 아니야? 이거 두 개 사지 뭐.
<laughs> 34분.
지금 시간은 4시 34분. 가보자. 여기 앞에 CU도 있고 이렇게 주차장이 있는데 벌써 지금 차들이 많아요. 날씨가 오늘은 약간은 구름이 많은 흐린 날씨입니다. 인천하우스, 이렇게 계곡 앞에 평상 빌려주는 곳으로 왔어요. 여기 부탄가스도 다 있는데? 와, 구명조끼도 빌려주네요. 튜브랑. 식당이랑 카페 이용하시는 공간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와, 괜찮네. 여기는 엄청 깊어 보인다, 저쪽은. 그지?
저기도 있고 저쪽도 깊어 보여.
저쪽 깊어 보이고 저쪽도 포인트.
평상 대여 되나요?
지금 자리가 없는데?
헐,
진짜요?
네, 매진됐어요.
매진이에요?
네.
한 군데도요?
다 나갔어요.
<laughs> 아, 와,
6시 전에 나간 것 같아요.
와,
대박이다. 다들 여기 와서 현장으로 예약하신 거죠?
저는
와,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공원 같은 데도 다 금지래. 야영, 음주, 취사, 행위 금지. 여기는 주차장이 엄청 넓어요. 사람도 아직 아무도 없고 한적한데 물부터 보자. 얕네.
저기 뒤로는 못 가게 하나 보다.
여기가 앞인데 여기가 엄청 얕아요. 무릎 아래 정도밖에 안 되고 깊이가. 여기 안전선 그어져 있는데 여기 넘어서부터가 수심이 깊거든요. 여기는 아예 다이빙 금지 구역으로 아무도 못 들어가게 해놓은 상태라서.
아, 어떡하지?
이런, 가볼까 일단? 근데 우리가 물놀이만 원해서 엄청 깊고 물이 맑고 그런 포인트만 찾아서 다니는 거였으면 훨씬 쉬웠을 건데 우리가 취사가 되는 곳을 찾으려고 하니까 계곡이 이렇게 인기가 많은 줄 몰랐어.
비켜봐. 나 갔다 올게.
<laughs> 여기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깔끔하진 않은데 훨씬 더 프라이빗해. 저쪽은 수심이 한 진짜 3m 넘을 것 같아서 아주 매우 기대가 되는군. 여기 얕은 데서 시작해서 우선 이쪽이 한번 깊은 것 같고 여기 넘어서도 좀 깊을 것 같아요. 이쪽 편이 더 프라이빗한 공간이 있어요. 여기가 더 깊어 보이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훨씬 재밌어 보인다. 여기 사이에도 들어가 볼 수 있고. 사장님, 근데 혹시 구명조끼 입어야 된다는 거 저희 다이빙 슈트 입으면 괜찮아요?
아, 그거 입으세요.
아, 네.
아. 근데 너무 차갑겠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전화 예약도 가능하니까 천천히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가 8시에 문을 여는 곳이라서 조금 대기하고 있거든요. 미리 전화로 평상을 예약을 하고 시간 맞춰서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해야 될 사항은 다른 곳은 보통 평상이 6만 원대예요. 근데 여기는 수심도 깊고 사람이 조금 적게 올 수밖에 없는 평상이 몇 개 없거든요. 그래서 10,000원 더 비싼 7만 원을 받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좀 더 프라이빗하고 조용하고 한적하니까. 계곡은 사람이 너무 많고 복작복작하면 전 좀 싫어가지고.
<laughs>
경희도 P야?
나 완전 P지. 원래 경석이는 J였어. 옛날에 연애할 때만 해도.
그때는 이 데이트 한 번 한 번이 무조건 성공적이었어야만 했거든.
내가 물고기가 잡혔으니까. <laughs> 어.
아니야. 근데 원래 내 스타일은 이 변수 있지. 돌발 상황. 이런 것 또한 나는 그 여행의 일부다. 너무 즐겁고 다양한 경험을 해줄 수 있잖아. 근데 그때는
그렇긴 한데 애가 변해서 문제지. <laughs>
아니, 여기 새소리 엄청 많이 나서 좋아.
음,
좋은 거 맞아?
음,
경희는 T잖아.
음,
근데도 좋아?
음. 좀 꽥꽥거리긴 하는데.
아니, 울릉도 갔을 때도 나는 여기 숙소의 장점은 바다, 그러니까
음. 바다랑 파도랑 섞여 파다가 됐어? 아, 요새 그런 거 있는 거 알아? 뭐, 테토녀, 에겐남, 에겐녀.
어, 어.
경석이 에겐남이고 난 테토녀다?
왜?
그렇던데?
누가 그래?
그거 내가 봤어, MBTI 별. 나는 테토가 75%던데?
<laughs> 우와, 여기 좋다. 방은 이렇고요. 냉장고 하나랑 선풍기 하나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 앞에 테이블 여기서 고기 굽고 먹으면 될 것 같고.
그나마. 앞에다가
잘 보이네. 물도 맑아. 저희가 먼저 먹을 거는 삼겹살. 여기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를 먼저 들어갈 거고, 물길 따라서 올라가면 두 번째 포인트가 있어서 거기서도 수영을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물결부부에서 물속 감성 내레이션을 담당하고 있는 경성입니다. 저는 이번에 거의 19년 만에 계곡에서 수영을 해보는 건데요. 수영을 모르던 어린 시절 가족들과 놀러간 계곡에서 거의 죽다 살아난 적이 있었어서 정말 오랜만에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첫 입수는 수심과 지형을 익힐 겸 오리발을 차고 둘러봤는데요. 여기 최고 수심은 3.5m에서 3.6m 정도가 됐고, 최근에 큰 비가 내린 적이 없었어서 부유물들이 좀 많은 편이었는데 그래도 물고기들이 정말 많았어요.
경희도 학생 때 계곡에서 놀았던 게 마지막이라 오랜만에 보는 계곡에 아침부터 설레했습니다. 평소 보던 바닷속 모습과 다른 계곡의 물속 풍경과 작고 하얀 민물 물고기들이 아름답고 귀여워서 계속 가까이 다가갔던 것 같아요. 얕은 곳에 모여있는 물고기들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으면 마치 수족관 또는 어항 속에 제가 들어온 것 같고 어릴 때 키웠던 구피도 생각이 나고 <laughs> 암튼 이쁘죠? 첫 번째 포인트에서 수영을 계속하다 보니 너무 배가 고파서 점심은 목살 먹고 바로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그동안 안 왔던 비가 와요. 비가 더 오기 전에 두 번째 포인트의 협곡 장소만 빠르게 둘러보고 나오기로 했습니다. 와, 근데 너무 이쁘잖아. 여러분은 지금 어디서 본 걸 따라해보고 싶다고 빨리 안 나오는 금쪽이를 보고 계십니다. 이제는 진짜 더 큰 비가 내리기 전에 빠르게 출수.
두 번째 포인트까지 다 갔다 왔는데 첫 번째 포인트가 놀기에는 더 좋은 것 같고 아이들이랑 가족들이랑 다 같이 놀기에는 더 좋은 것 같고 두 번째 포인트는 협곡 같은 지형 지물 때문에 재미 요소가 있다 이런 느낌인 것 같고 수심은 같았어요. 최고 수심은 둘 다 같았고 그래서 둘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첫 번째 포인트는 엄청 이른 아침에 사람들 많이 없을 때 했어가지고 물이 좀 맑았거든요. 부유물이 많이 없고 지금 날씨가 갑자기 흐려지면서 비가 와가지고 부유물이 많아졌어요. 그래가지고 두 번째 포인트는 거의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게 좀 아쉬웠다. 그래도 날씨 좋을 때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곳이에요.
비 오고 나서 좀 잔잔해졌을 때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저희가 여기서 놀고 있는데 경희 친구가 너무 좋아 보였는지 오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친구 기다리고 있거든요. 친구 오면 한 번 더 수영하고 이제 집으로 복귀할 예정인데 옆 방가로에서 이렇게 닭백숙을 같이 나눠 먹자고 주셨어요.
아닌가?
왔어, 맞아, 맞아.
저거 맞아?
어. 안녕.
아니야! <laughs> 여기가 3.5m, 저기는 3.6m.
<laughs> 아빠, 체리, 이건 뭐야?
이거 토마토.
토마토? 육개장,
초콜릿.
초콜릿.
오빠 유튜버인 줄 알았어.
미꾸라지?
그니까.
미꾸라지.